아, 이 과거 인류사는 예, 곧 전쟁사라 할 만큼 예, 각 나라마다 전쟁을 많이 치른 것을 봅니다. 어떤 전쟁은 산을 정복하기 위해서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그 산을 차지하기 위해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치른 것을 봅니다. 근데 요즘의 인간사는 어떻습니까? 자기 내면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서로 길고 긴 다툼을 벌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욕망의 다툼은 자기 중심주의 때문에 일어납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특징은 먼저 이 상대방에게 손을 내밀지 않습니다. 상대방에게 손을 내밀지 않아야 내가 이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먼저 손을 내미는 사람들이 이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손을 먼저 내미는 사람은 관계 중심적이기 때문이지요. 이 말은 관계 중심이 항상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지만 패하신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예수님께서 이기셨죠. 왜냐하면 십자가는 관계를 세우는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중심적인 사람이 결국 패하고 마는 이유는 관계 파괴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왜 저 사람이 내 기분을 상하게 할까? 저 사람들이 나를 잘 대접하고 있는가? 이처럼 나 자신만 생각합니다. 이렇게 가게 되면 스스로 외롭고 쓸쓸한 삶으로 가게 만듭니다. 한편 인간은 그 갈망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화평을 갈망하죠. 우리가 객지에 살지만 고향을 찾아가려 하는 회귀의 마음이 항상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본래 만드신 자리로 가고 싶어 합니다. 그곳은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 그리고 사람과 온전한 화평의 관계 자리로 되돌아가려고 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서를 기록하고 있는 자리는 로마 감옥입니다. 근데 바울이 유대인 입장에서 본다면 이방인 로마로부터 지금 감옥에서 억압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영적인 입장에서 본다면 이 바울은 복음 때문에 로마로부터 박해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에베소서에 나타난 이 바울의 마음은 이 로마 때문에 나의 기분이 상하고 이 로마 때문에 내 뜻을 펼치지 못했다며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그와 같은 로마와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삼 차 전도 여행 때 바울은 고린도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고린도에서 이 로마서를 기록했습니다. 바울이 이 로마서를 기록할 때 어디에 초점을 두면서 로마서를 기록했을까요? 우리는 로마서 그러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중심 구절로 생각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가 일조를 했기 때문입니다. 중세시대 당시 자기 행위와 공로로 구원을 받는다 말했던 로마 가톨릭의 그 교리에 맞서기 위해서 이 마틴 루터가 찾아낸 말씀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이었기 때문이죠. 한편 성서학자들은 로마서의 중심은 로마서 오 장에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은 무슨 말씀이 있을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그러니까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 이것이 로마서의 핵심 구절이라고 성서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의 삶과 함께 묻어있는 증거이기 때문이죠. 바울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기 전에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누구보다도 유대 중심적으로 살았습니다. 유대주의자로 살았죠. 그래서 유대주의와 조그만 어긋나게 되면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유대 동족이라고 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잡아서 옥에 가두었습니다. 이것은 유대주의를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근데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된 이후부터는 달라졌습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 보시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스도께서 화평을 이루시기 전에 사람들은 어떤 상태로 살았습니까? 원수된 채 살았습니다. 이 말은 적대 감정으로 살았다는 말입니다. 중간에 막힌 담 때문이었죠. 근데 바울은 무엇을 생각하면서 이 중간에 막힌 담을 그리스도께서 허무셨다고 말씀을 전했었을까요? 바울은 이 말씀을 기록할 때 예루살렘 성전 구조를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성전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수 있는 성전 뜰이 있는가 하면 이방인들의 뜰이 따로 있습니다. 이 이방인들은 성전 안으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근데 이러한 구분은 단순한 의미가 아닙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성전에서 만날 수 없다고 구분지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으로부터 주시는 축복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자격이 없다고 구분했습니다. 여러분, 사람 매우 큰 의미 때문에 원수되는 것 같지만 이렇게 자격을 논하는 문제 때문에 원수가 됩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를 보십시오. 이 적대감을 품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의 출신, 뭐 배경, 이것을 두고 자격을 논하기 때문에 적대감이 주어지죠. 그래서 누구에게나 기회가 주어져야 이 적대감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은 무슨 이유 때문에 이 자격을 구분했을까요? 자신들은 율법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방인들은 율법을 받지 않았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자격을 논하라고 율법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대신에 이스라엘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죄를 범하지 말라는 차원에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이 땅에서, 즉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 나라 공동체, 이것이 하나님 나라다 하는 것을 실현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셨고, 또한 율법을 주신 이유도 이 공동체를 잘 지키기 위해서 이웃 간의 미움을 갖거나 불신하거나 탐심으로 빼앗는 일을 하지 말라고 주신 이유가 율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율법을 가지고 이방인과 답을, 담을, 답을, 담을 쌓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 율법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율법을 잘못 사용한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도 율법을 잘 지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습을 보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법조문으로 된 이 계명 율법을 폐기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십오 절 다시 보시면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 율법을 가지고 여러 많은 육백십삼 가지의 조항을 만들어서 규칙을 만들고 사람들에게 그 규칙을 적용하도록 했죠. 그런데 그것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사랑의 공동체가 되거나 신뢰하는 공동체가 되거나 서로 하나 되는 공동체를 만든 것이 아니라 십사 절 말씀처럼 원수됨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이론이지만 인간이 그것을 가지고 오용한다면 또 잘못 사용한다면 그 이론을 계속 붙잡고 가면 되겠습니까? 폐기 처분해야죠. 하나님은 이 사람과 갈등을 일으키고 다툼과 적대감을 계속 일으키는 이 법조문, 이 법조문의 율법을 폐하기로 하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 앞에 누구든지 자격을 논하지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율법을 폐기하셨습니다. 여러분, 율법을 폐하셨다 이 말씀, 폐하다 하는 이 말씀은 무효화시키다, 없애버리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이것은 한 번 무효화시킨 것이 아니라 이 분사형 동사로서 계속적으로 무효화시켰다는 것입니다. 이제 율법을 가지고 이웃에 대해서 자격이 있니 없니 이렇게 논하지 못하도록, 또 정죄하지 못하도록, 또 이렇게 하는 것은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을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도 아무런 인정도 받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율법 자체가 없어진 것입니까? 아닙니다. 로마서 칠 장 십사 절 말씀 보시면 율법 자체는 신령한 것이라고 전하고 있죠. 그럼 무엇이 폐하여졌다는 것입니까? 율법으로 이웃의 자격을 논하고 이웃을 정죄하는 것 이 자체가 이제 폐하여졌다는 것입니다. 대신에 이제 이 율법으로 그 율법의 정신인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굳건하게 세우는 화평의 삶을 살도록 하는데 사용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화평의 삶을 이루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하신 것이 율법을 무효화시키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 다시 말씀 보시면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여러분, 율법을 폐기하고 무효화해도 이 사람이 바뀌지 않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율법을 폐하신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하나님께서는 새 사람을 창조하시죠. 보십시오. 한 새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그러면 기존 사람들은 또 다 포기해버리고 버리고 그 새로운 사람을 창조하셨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기존에 있는 이 둘을 한 몸으로 새롭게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둘이라고 하는 것은 원수된 사람들이죠. 이 원수된 관계를 하나님은 한 몸으로 새롭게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죄인된 인간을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그 인간 사랑을 생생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자신의 율법을 폐기할 망정 사람을 버리시거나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뜻입니다. 율법을 어용하거나 율법을 지키지 못해서 죄인된 인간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시더라도 인간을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낮아지셨다는 뜻이죠. 하나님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 스스로가 희생하셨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듣게 되면 우리는 감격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희생은 어떤 희생입니까? 원수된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희생 안에서 한 새 사람으로 지어지는 것입니다. 여기 여러분, 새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사람이란 이런 말인데요. 여기 새롭다 하는 것은 이전에 쓰지 않았다 하는 뜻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희생으로 이전에 쓰지 않았던 새로운 사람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전에 옛 사람들은 무엇을 쓰지 않았을까요? 담을 허물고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을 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젠 하나님의 희생으로 인간이 담을 허물고 화평을 이루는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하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이렇게 바뀌어졌습니까? 바울 자신이었습니다. 바울은 삼 차 전도여행 때에 에베소를 들러서 이제 가는데 에베소에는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리스도를 만난 바울과 그리스도를 거부한 유대인들의 큰 차이점이 드러납니다. 이 바울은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바울은 유대 동족에게 전혀 적대감이 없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바울에 대해서 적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다른 점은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바울은 새 사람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바울은 에베소에서 있으면서 이 년 동안 두란노서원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헬라인이든 유대인이든 누구든지 주의 말씀을 듣게 했죠. 근데 바울이 어느 지역보다도 이 에베소에 오랫동안 머물렀습니다. 주의 말씀을 많이 전파했습니다. 근데 주의 말씀을 오랫동안 들었던 에베소 성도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화평했습니다. 그리고 바울과도 하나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주의 말씀 때문에 화평의 열매를 맺은 결과이죠. 근데 이제 바울은 에베소를 지나서 다른 지역까지 전도여행을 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되돌아오는 과정, 상당히 바쁘게 가야 되는 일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밀레도에서 그 에베소 장로들을 초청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화평의 복음으로 맺어진 영적 사귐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친밀한 만남을 하게 됩니다. 바울과 에베소 장로들과 누구보다도 이 마음의 이야기를 주고받게 됩니다. 이 에베소 장로들은 바울이 앞으로 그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 이들은 무릎을 꿇고 뜨겁게 바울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줍니다. 바울은 이 에베소 성도들과 이렇게 뜨거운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복음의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을 이룬 경험을 해본 사람이죠. 말씀대로. 그래서 이 에베소서 말씀도 이 관점에서 실제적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 관점에서 이 복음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리스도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바울은 하나님의 희생이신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거하니까 자신이 먼저 새로워지는 화평의 사람으로 바뀌어진 것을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에베소인들에게 지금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 예전에도 그렇게 전했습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의 희생으로 당신들을 화평의 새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이와 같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실 에베소 사람들은요, 그동안 마술을 많이 했고 또 그들이 섬겼던 신은 아데미 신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그 두 가지를 버리고 새 사람이 되는 자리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자리로 나왔다는 것이죠. 마술은 무엇입니까? 거짓과 사람을 속이는 것이죠. 아데미는 무엇입니까? 세상적인 다산과 풍요를 기원하는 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짓과 세상적인 풍요만을 따라가는 인생, 그 얼마나 다툼이 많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피곤한 인생들로 살아가겠습니까?
근데 바울은 이 다툼의 인생에서 벗어나게 하는 이 화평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들 또한 이 새 사람이 되고자 이 화평의 복음의 자리에 나와서 복음을 듣고 믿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실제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로마 감옥에서 지금 다시 이 화평의 복음에 대해서 에베소 성도들에게 기억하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수된 둘을 하나 되게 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아니, 하나님께서는 이 원수된 둘을 어떻게 푸셨습니까? 십육 절 말씀 보시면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십자가입니다. 근데 이 십자가가 어떻게 원수된 둘을 한 몸 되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여기 한 몸이라고 하는 것은 연합하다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연합하려면 서로 받아들일 때 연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 그러면 가장 먼저 떠올려지게 되는 것이 아마 고통일 것입니다. 막 가시면류관, 창에 찔리는 거, 뭐 이런 고통에 대해서 우리는 더 묵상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마다 이 고통만을 생각하게 되면 왠지 우리 마음도 막 고통스러워지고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그런데 바울은 십자가의 또 다른 차원을 지금 전하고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원수된 둘을 한 몸 되게 연합한 것이 바로 십자가라고 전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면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면서 그 유대인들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을 받아들이셨습니다. 먼저 유대인들을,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죠? 배반한 사람들, 또 불법을 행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했죠. 그리고 불법적인 신문을 했습니다. 죄를 찾을 수 없었던 예수님을 죄인으로 만들었죠. 이 불법을 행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배반과 불법을 심판하지 않고 그대로 다 받아들이셨어요. 그리고 이방인들에 대해서는요, 그 이방인들은 예수님께 대해서 조롱과 비마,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이 이방인들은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께 네가 유대인의 왕이라면 내가 너를 구원해 보라고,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고 이렇게 멸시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모욕하고 멸시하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멸시와 모욕을 다 받아들였습니다.
여러분, 사실 유대인과 이방인들은 배반과 멸시하는 사이입니다. 이번 유대인들은 로마인들을 배반하기도 하죠. 반란을 일으키니까. 이 로마인들은 이 유대인들을 지배하다 보니까 당연히 로마인들이 유대인들을 속국이라고 멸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둘 사이는 좋을 수 없는 사이였습니다. 연합할 수 없는 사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을 이 십자가상에서 받아들임으로써 그들을 한 몸으로 이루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는 원수된 둘을 한 몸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한 몸을 이루게 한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원수된 것을 멈추고 화평을 이룰 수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교회가 이 화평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끼리 서로 잘해주면 화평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희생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생생하게 살아있는 교회가 이 화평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교회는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평안이 가득한 교회가 되죠. 그리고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하는 이 지체의식이 강화됩니다. 그리고 서로 연합하게 됩니다. 그 교회는 주 안에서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가 되어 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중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화평을 만드는 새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로서 함께 자라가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